안녕하십니까, 심캐디입니다. 네, 2020년 그 경자년 그 새해가 밝았습니다. 그 금요일 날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그 저희가 저번 주 금요일 날 매매를 하고 지금 한 일주가 지나서 이제 금요일 날 그 매매를 하게 됐습니다. 그 거래를 중간중간 뭐 어제도 거래가 다 됐죠. 근데 그 금요일 때도 거래를 할까 말까 이제 고민을 했었는데 제 시스템의 그 거래량이 또 웬만큼 중요합니다. 그 좀 약간 어느 정도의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래량이 제가 설정한 거래량에 맞게끔 또 하기 때문에 그 웬만하면은 이제 거래량을 그 설정을 그거 상관없이 다른 신호들이 다 좋아서 그 신호들에서 이익을 보면 상관이 없는데 혹시 그런 거래량으로 인한 그 지표들이 제대로 된 답이 안 나와서 그 결과값이 제대로 안 나와서 만약 지면 그것은 큰 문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연말에 거래량들이 다 이제 월가 쪽 이쪽 그 거래소들이 다 그 휴가를 가죠. 그래서 거래량이 거의 반 토막이었습니다. 보통 한 60만에서 한 90만이면 한 30만에서 40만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미군 그 폭격으로 인해서 뭐 이란 그 사령관이 죽음으로써 이제 큰 그 변동을 좀 이렇게 치게 됐습니다. 거기에 맞게끔 또 저희 시스템에 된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그 어떤 외부 효과도 시장의 모든 변수들을 다 건드리거든요. 그런 이제 변수들을 종합을 해서 또 여러분이 또 투표하신 것도 참고를 해서 오늘은 매매를 이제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2020년이 이제 새해가 이렇게 왔는데요. 그 우리 심캐디를 통해서 이렇게 인연을 맺어주신 분들한테 대단히 감사를 하고 2020년은 그 이 회원분들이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수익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그 심캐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심캐디 저번 주 금요일 날 저희가 또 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26전 19승 7패. 그렇게 해서 좋은 성적이 나왔습니다. 그거보다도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항상 안정적인 게 중요한 겁니다. 뭐 지금 누적으로 12승이면 굉장히 좋은 성적이죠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안정적으로 가느냐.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1월도 안정적으로 한번 수익을 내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느 분하고 이제 좀 대화를 좀 해봤는데, 가장 중요한 건 이거는 뭐 실시간으로 주문 넣는 것도 어떤 이제 그 사기를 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조작을 할 수가 있다. 이러지만 저희 심캐디는 아시지 않습니까? 10시 기준으로, 그리고 주문 그 저희가 그 심캐디 매매를 그 올리는 시간이 9시 50분이면 다 보시지 않습니까? 보면 미래적인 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미래적인 걸 내고 결과도 미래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? 도저히 조작이 나올 수가 없죠. 그리고 뭐 이런 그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것도 다 조작하는데 또 조작한다고 하더라고요. 참 어이가 없지만 그 저희는 그럴 수가 없다 하고 이제 그 회원분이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신뢰성이거든요. 이게 정말 맞느냐 아니냐 결과가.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면은 계속 신뢰를 얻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차트 마지막 그 20, 그 심캐디 매매 일지 마지막 보여드리겠습니다. 19승 7패. 그때 47분에 매도해서 11시 58분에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잔고가 3297만, 거의 한 3300 정도 됐습니다. 지금 31일 차죠, 매매. 31일 차에 2천만 원 계좌가 그 1300만 원을 벌었죠. 그래서 3300이 됐는데 이게 이제 4000이 되면 또 4계약으로 가니까요. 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뭐 5계약 하시는 분도 있고 10계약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렇게 그 확실히 10계약 정도 돼야 한 1억 돼야 그 빨리빨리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. 5계약 정도는 돼야 그래야 좀 하는 맛이 나죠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맛이. 지금은 좀 2천만 원 갖고 차근차근 가고 있습니다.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 딱 보니까 오늘 이렇게 팍 떠버렸죠. 그래서 뭐 거의 한 4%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갔는데 여기서 횡보 좀 하다가 다시 이렇게 팍 올라왔습니다. 이 가장 시스템을 잘 만들어서 잘 하면서 이제 감독할 때 중요한 요소들이 좀 있는데요. 무조건 따라하는 거는 어리석은 일이다. 저도 시스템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봤는데 따라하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다. 그리고 외부 효과에서 머리로서 선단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 매매를 하려면은 한 1년에 한두 번 어떤 사건을 갔을 때 그거를 자기가 이제 분석을 해서 미래를 맞추고 할 때, 그때 적정 금액을 넣어서 그때는 굉장히 그 이익 실현 금액을 굉장히 높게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그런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은 하시고요. 그게 또 쉽지는 않습니다. 절대. 그러니까 기회가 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그 원유 같은 경우는 이 중동 정세 그런 거에 의해서 큰 매매 타이밍을 자기가 스스로 이제 분석을 하면서 자기만의 생각을 갖고 갈 수가 있죠. 그게 해봐야 1년에 한 번, 뭐 2, 3년에 한 번 그런 기회들이 한 번씩 옵니다. 그런 중동 정세가 하도 이렇게 좀 힘들게 가니까요. 그리고 아주 짧게는 뭐 허리케인 그 쪽이 이렇게 왔을 때 그 정유시설 이제 타격할 때 이제 그때 한 번 또 오고요. 그건 좀 짧게 보죠. 그거는 길면 한 3일에서 한 일주일 이 정도로 이제 예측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. 그렇게 기다리면서 그런 때만 하고 계속 시장을 주시하고 뉴스들을 주시하면서 매매하는 게 있고요. 저희는 이제 뭐 저렇게 나와도 잃어봐야 40틱, 벌어도 40틱. 그러니까 한 부분의 하나입니다. 뭐 스킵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을 편안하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하겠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그 판단을 말씀을 드릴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 만약 하면 이제 또 여러분의 투표하는 게 제 말에 좀 영향을 좀 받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면 안 하는 게 낫는데, 또 뭐 그거 갖고 보통 자기 투표하시는 분들은 자기 생각대로 느낌 가는 대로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떻게 하면 상식적으로 풀어가야 되느냐. 그러니까 말씀을 드리면은 그 본질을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중동 문제에서 계속 이런 문제들이 터지는데 이 폭격이 어디로 갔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이라크로 갔죠. 이게 이란으로 가면 정말 전쟁 나는 겁니다. 한 국가를 그 국가에 폭격이 됐기 때문에요. 근데 그게 이라크 쪽에 있었죠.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공격이 민병 수색대인가요? 그래서 어떤 이제 그 반 이라크적이고 그 반미적인 그런 행동을 하는 곳에 미국이 폭격을 하면서 거기에 이란 최고의 그 사령관, 그 영웅시대였다고 하죠. 영웅으로 치솟는, 그러니까 빈라덴하고 좀 레벨이 좀 다른 더 느낌이고 더 파장이 크죠. 빈라덴은 어떤 테러 조직이라고 표현할까요? 거긴 또 그렇지 않다고 하겠죠. 아무튼 어떤 사적인 조직, 어떤 그 공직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최고 사령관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한 직위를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. 그 국가의 최고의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폭격을 당해서 죽었는데 그 사람이 죽은 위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게 이란이었으면 이거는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이란이었지 않습니까? 근데 민병 그 수색대에서 그 싸우는 거기는 보통 국가적으로 테러 뭐 빈라덴도 그렇지만 우리가 다 어떤 뭐 사우디 왕족이 뭐 이렇게 도와주고 뭐 해도 다 외부적으로 우리는 도와준 적이 없다. 우리하고는 별개다. 이렇게 다 하거든요. 그러니까 민병수색 때리고 또 이란이 우리 정부하고는 상관없다. 그 어떤 사조직으로 하지 우리 정부가 거기다가 지원해주진 않는다는 게 공식적인 입장들이거든요. 근데 그런 데에서 사령관이 있었다는 게 미국도 할 말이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좀 외교적으로 좀 많은 시간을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바로 무력적으로 가기에는. 만약 이란으로 갔으면 이거는 미국도 명분이 안 쓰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라크기 때문에 알면서 하지 않았을까. 이건 개인적인 겁니다. 그냥 개인적인 그 생각인데, 그렇기 때문에 이 저 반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정말로 큰 중동 정세가 뉴스에 뜬 만큼 큰 파장이 있지는 않을 것 같다. 굉장히 외교적인 말싸움으로 계속 이어질 것 같다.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벌써 45분입니다. 또 저희 매매할 시간이 됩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잠깐 그 미국 폭격에 의해서 저렇게 뜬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. 오늘 그 첫 2020년 경자년 첫 매매인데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